네, 오늘은 이제 환자분들이 좀 많이 물어보시는 거, 술 마시면은 이게 왜 안 좋냐 요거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치아는 당이나 요런 게 들어갔을 때 충치가 되게 잘 생기고 요런 현상을 많이 겪게 되는데, 술은 당이 되게 많아요. 소주나 뭐 양주나 와인이나 전부 다 당이 많기 때문에 술 마신 이후에 이제 양치를 안 하게 되면은 그 많은 당들이 입안에 다 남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치아가 되게 충치가 잘 생기게 됩니다. 거기다가 우리가 평소에는 침이 많이 나오잖아요. 침이 나오면은 충치를 예방하는 그런 효과를 내는 성분들이 침 안에 있으니까 이제 예방을 좀 하게 되는데, 잘 때는 침이 안 나옵니다. 왜냐하면 우리 만약에 뭐 잘 때 침이 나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 침이 계속 목으로 넘어가 가지고 목이 계속 막히겠죠. 그래서 이제 침이 안 나오게 되는데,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충치나 이런 게 조금 더 심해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술 마시고 나면은 주무시기 전에 귀찮고, 저도 뭐 술 마시고 나면은 막 피곤하고 하니까 한 번씩 이제 양치질은 좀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래도 가글은 합니다. 최소한 가글이라도 좀 해주시면은 그래도 입안이 그나마 청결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면역력이 확 떨어집니다. 다들 뭐 경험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감기 걸렸을 때 이제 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. 고춧가루를 소주에 태워서 먹으면은 이제 낫는다. 근데 실제로 저도 해봤거든요. 해봤는데 감기 걸려서 기침이 막 많이 나와도 이제 술을 마시면은 기침이 안 나오고 이런 현상을 많이 겪게 되더라고요. 자, 우리가 기침하는 행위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면역 과정입니다. 그런데 술을 마시면 우리의 몸의 면역 기능을 완전히 꺼버리기 때문에 이제 기침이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 입안의 잇몸은 항상 상처받고 회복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되는데, 술을 마시게 되면은 이제 잇몸이 상처받았다가 회복되는 과정이 잘 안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많이 얘기하시는 게, 술 마시고 나니까 다음날 뭐 잇몸이 좀 따가운 것 같다, 칫솔로 잇몸을 건드리면 아픈 것 같다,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술을 마시면은 잇몸에는 정말 안 좋다, 요거는 이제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술 마시고 남아있는 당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충치를 잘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양치질까지는 정말 너무 막 많이 취해 있으면은 힘들더라도 가글이라도 이제 한 1분 정도만 하고 주무시면은 구강 관리 하는 데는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